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고 계신가요? 다들 수업이 끝나고 저녁을 먹으러 가거나 집으로 귀가하고 있으실 것 같습니다. 목요일 저녁 방송 사이언스 On Air에서는 평소에 다가가기 어려웠던 다양한 과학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과학이라고 하면 어려운 공식이나 복잡한 이론부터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는 모두 수많은 과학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 길거리를 비추는 조명과 같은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든 것들이 과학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방송에서는 딱딱한 과학이 아닌 일상에서 마주치는 흥미로운 과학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릴까 합니다. 이 방송을 통해 과학을 어렵고 따분한 이야기가 아닌 흥미롭게 들을 수 있는 주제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럼 오늘의 사이언스 On Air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오늘 방송을 함께할 전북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차윤서입니다. 아까 당장 손에 쥐고 있는 스마트폰부터 우리가 밟고 걷는 아스팔트 바닥을 포함한 모든 것들이 과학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우리가 길거리에서 그냥 지나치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중 하나입니다. 아마 십 분을 걸어간다면 적어도 다섯 번은 지나쳤을 텐데요. 이걸 듣고 계신 분들은 어떤 걸까 한번 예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길거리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맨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맨홀 뚜껑인데요. 길거리를 거닐 때 아무렇지 않게 밟고 지나치는 맨홀 뚜껑은 현대 과학기술에 집약체를 넣어놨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안에 과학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까 하는데요. 그럼 오늘 사이언스 On Air에서는 맨홀 뚜껑 그리고 그 안에 맨홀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노래 듣고 왔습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맨홀 뚜껑, 그리고 그 안에 맨홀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우선 그 뜻을 정확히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맨홀은 땅속에 묻은 수도관이나 하수관, 배선을 검사하거나 수리 또는 청소하기 위하여 사람들이 드나들 수 있는 구멍이라는 사전적 정의가 있는데요. 도시의 하수도, 통신망과 같은 지하시설물에 접근하기 위한 구조물이죠. 지상에서는 만들 수 없는 것을 지하로 가져가 만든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맨홀을 덮고 있는 맨홀 뚜껑은 말 그대로 맨홀을 막기 위한 덮개인데요. 도로나 인도 표면에 설치되어 드러나 있는 것을 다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 덮개가 지하의 맨홀과 지상을 이어주는 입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중요한 시설들이 지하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안을 보호하는 동시에 외부의 이물질, 일반 사람들의 출입을 막기 위해 생긴 것입니다.
맨홀 뚜껑은 원형 또는 사각형으로 생긴 모양인데요. 보통 원형의 모양을 많이 보실 것 같습니다. 그냥 밟고 지나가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 맨홀 뚜껑 안에는 우리가 모르는 과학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데요. 이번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들을 들려드릴 테니 많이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다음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노래 잘 듣고 오셨나요? 이번엔 맨홀과 관련한 이슈를 다뤄볼까 합니다. 얼마 전 제가 한 기사 뉴스를 봤는데요. 어떤 여성이 택시에 내려 발을 딛자마자 갑자기 땅속으로 사라졌다는 기사입니다. 이 기사는 페루에서 일어난 맨홀 추락사고인데요. 택시기사가 여성이 추락하는 모습을 보고 바로 구해 사건 당사자는 크게 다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난 이유는 맨홀 뚜껑이 없고 그 자리에 나무 판자로 대충 가려져 있었기 때문인데요. 페루에서는 맨홀 뚜껑을 훔쳐 도망가는 일이 빈번히 일어나 사고가 생겼던 것입니다. 이렇듯 맨홀 뚜껑의 중요함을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한데요. 맨홀에 수많은 과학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통로를 막아놓은 맨, 맨홀 뚜껑이 없다면 정말 위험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맨홀에 빠지는 사건이 꾸준히 일어나다 보니 사람들의 인식도 무서운 것, 위험한 것으로 자리 잡혔는데요. 특히 비가 많이 오는 날엔 특히 더 주의해야 한다는 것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사람들의 이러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 노력은 바로 맨홀 뚜껑의 디자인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를 먼저 들어볼까요? 디자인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미끄럼을 방지하기 위한 무늬가 새겨져 있습니다. 격자나 사선과 같은 반복적인 문양이 하중을 분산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도시 이름, 용도나 제조사가 쓰여 있어 맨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정보들이 쓰여 있기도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디자인이 우리나라에 보편적으로 쓰이고 있는데요. 효율적이고 필수적인 요소만 담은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맨홀 뚜껑의 디자인을 보기 좋게 바꾸는 곳도 점차 생겨나고 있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대표적으로 일본에서는 나라를 상징할 수 있는 디자인, 즉 대표적이고 간단한 그림을 사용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꽃은 벚꽃이나 유명 애니메이션과 같은 것을 말이죠. 여기에 더해 지역 대표 관광지 그림을 넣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오사카성이나 벚꽃잎, 은하철도 구구구의 캐릭터, 그뿐만 아니라 아주 다양한 그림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맨홀 뚜껑을 따라서 여행을 다닐 정도라고 하니 저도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많은 나라에서 지역의 정체성을 살린 디자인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보기에 좋고 지역을 상징하는 그림을 넣음으로써 맨홀의 인식도 바뀌고 있는데요. 이제 만약 위험하다고 생각하기보다는 하나의 포인트로 기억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주에도 생긴다면 한옥 건물이 예쁘게 그려지지 않을까 기대도 되는데요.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지금은 여섯 시 삼십 분. 현재 여러분은 사이언스 On Air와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과학을 흥미롭게 들을 수 있는 오늘의 이야기는 맨홀 뚜껑과 그 안의 맨홀입니다. 계속해서 들으러 가볼까요? 이번에는 맨홀의 비하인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사실 말고 잘 모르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당연하게 있는 맨홀이 언제부터 있었는지 궁금한 적 없으신가요? 맨홀 뚜껑 아래에는 전기나 통신, 난방과 같이 도시 시스템의 필수적인 요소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시스템이 하루아침에 바로 생긴 것은 절대 아니겠죠? 맨홀 뚜껑 밑에 하수도 시스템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이전부터 있기 시작했는데요. 우리나라는 청동기 시대부터 진흙 벽돌로 만든 간단한 터널을 지어 만드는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하수도가 발전되었는데 중요한 사건 하나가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바로 중세시대 유럽에서 유행했던 전염병 콜레라 때문입니다. 하수도 시스템과 전염병이 무슨 관계가 있을까 싶지만 둘은 아주 깊게 연관되어 있는데요. 콜레라에 전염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병인 걸 지금 우리는 모두 다 알고 있죠. 하지만 당시에는 이유도 모른 채 많은 사람들을 공포에 몰고 간 주범인데요. 콜레라에 감염되는 이유는 오염된 물을 먹거나 그 물로 음식을 만들어 먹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전염 초기에는 하수도가 문제인지 몰라서 미아즈마, 즉 나쁜 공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요. 하수도에서 나는 악취가 미아즈마를 믿게 하는 데 한몫했었습니다. 당연히 전염병은 사그라지지 않았고 상황이 혼란스러울 때 존 스노 의사가 등장해 심각성을 알리게 되는데요. 이것을 계기로 수인성 감염병이라는 것을 알아내게 되고 대대적인 위생개혁이 시작됩니다. 영국부터 미국 사회의 생활용수를 위생적으로 공급하는 급수시설이 대도시를 중심으로 설치되었는데요. 지하에 파이프를 연결해 하수로를 만들고 오수를 처리하는 기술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맨홀 안은 제대로 된 발전이 이루어졌지만 맨홀 뚜껑 자체의 개념은 없었는데요. 막연하게 막는다라는 개념만 있어 나무 판자를 얹어두거나 집단으로 덮어두는 게 다였습니다. 하지만 하수도 시스템이 정교하게 발전되며 맨홀 뚜껑이 생기게 된 것이죠. 콜레라라는 전염병을 계기로 지금의 하수도 시스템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수도를 비롯해 전기, 난방, 살면서 필수적인 모든 것을 담은 맨홀 뚜껑 아래의 비밀이었는데요. 그럼 이쯤에서 노래 듣고 마지막 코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맨홀이 소재가 된 영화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맨홀이 등장하는 영화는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범죄자가 도망치는 비밀 통로라든가 사람을 납치하는 공간, 탈출구와 같이 공포적인 요소로 활용이 되는데요. 도시 속에 존재하면서도 사람들이 신경 쓰지 않는 공간이기 때문에 더욱 무서운 공간으로 잘 쓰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맨홀을 적절히 이용한 영화 한 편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조금 무서울 수 있지만 줄거리를 조금 들려드리겠습니다. 영화에서는 사람들의 발길이 드문 곳마다 의문의 실종 사건이 연이어 발생하는 상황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어두운 골목길을 가고 있던 소년은 누가 뒤에서 따라오는 인기척을 느끼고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대체 어두운 골목 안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 골목길에서 사람들이 땅속으로 사라지는 사건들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유는 맨홀 깊숙한 곳에서 사이코 살인마 수철이 살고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수철은 맨홀 안에 살며 여러 사람들을 납치, 감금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던 중 중학생 소녀인 수정이 광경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도망가려고 했지만 결국 잡혀버리고 맙니다. 수정이 실종되자 언니인 연서는 동생을 찾기 위해 도심 곳곳을 뒤져보지만 쉽지는 않았는데요. 연서는 문득 맨홀을 보고는 동생의 실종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 직접 맨홀 안에 들어가 동생을 찾아보는데요. 누가 봐도 수상한 공간이 펼쳐져 있었고 그 와중에 다른 사람이 끌려가는 모습도 목격하게 됩니다. 연서는 들키지 않게 도망다니다가 결국은 동생 수정을 만나게 되고 같이 탈출을 도모하는데요. 긴 지하 터널을 들키지 않고 도망치기란 쉽지 않죠. 결국 수철에게 들켰고 수정은 다시 끌려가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연서는 혼자 도망에 성공하긴 했지만 동생을 두고 갈 수는 없었는데요. 과연 이 맨홀 안의 납치극은 어떻게 마무리 짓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뒤의 내용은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줄거리는 여기까지인데요. 맨홀이 사람들이 다가가기 어렵다는 점을 살린 영화로 공포스러운 분위기의 영화입니다. 어떤 영화든 맨홀이 등장하면 긴장감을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 같아 흥미로운 점인데요. 그럼 아쉽지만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사이언스 ON AIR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맨홀과 엮인 과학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는데요. 맨홀 뚜껑과 그 안의 맨홀을 과학적으로 알아보고 그와 관련한 비하인드와 영화까지 살펴봤습니다. 길거리에서 그냥 지나치는 맨홀 뚜껑 안에 얼마나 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는지 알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이제 길거리에 있는 맨홀 뚜껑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많은 과학 이야기들이 떠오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상에 얼마나 많은 과학이 숨겨져 있는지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방송을 통해 다양하면서 흥미롭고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들을 많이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떤 과학 이야기를 하게 될지 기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전북대학교 방송국에서 오십구 기 수습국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삼월 이십일일까지 일 차 서류 접수 기간이니까요. 자세한 사항은 전북대학교 방송국 인스타그램 혹은 교내 공지사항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사이언스 온에어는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과 연출의 이채연, 기술의 정수현, 모니터 이상현, 진행의 저는 차윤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시길 바랄게요.